그만큼 인기가 또 조금 없다는 거죠. 동급 대비해서. 가격이 떨어지는 이유는 뭐 약간 비교 매물에서 가격이 떨어진다. 이렇게 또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나쁜 차량은 아닌데. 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전히 도이치 오토월드입니다. 오늘은 또 월요일이고요. 월요일. 자, 저희 또 썸타다 홈페이지는요, 실매물 기준입니다. 뭐 이렇게 각종 다른 플랫폼들 굉장히 많잖아요. 거기에는 허위 매물도 있는데 저희는 딜러 전산을 연동을 해놨기 때문에 그냥 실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매물 언제든지 홈페이지 가셔서 검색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자, 오늘 준비한 매물은요, 전국 최저가 1,000만 원대 벤츠의 CLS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고급스러움의 끝판왕, 자, 벤츠의 최고급 승용 차량입니다. 자, CLS 차량 준비했는데요. 일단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자, 현재 이 신차 출고 금액 대비해서 잔가 17%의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한 CLS로 준비를 했고요. 전국 최저가 자신 있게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판매 중인 CLS 리스트 보여주시면, 자, CLS 같은 경우에는 디젤 모델이 있고 350 블루 이피션시 가솔린 연료 사용하는 모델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약간 연식이 좀 있기 때문에 저는 디젤보다는 가솔린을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금액대는요, 거의 대부분 이제 12년식, 13년식 자체가 금액대들이 대부분 다 이제 2천만 원대에서부터 연식 올라가면 3천만 원대까지 거래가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차량인데, 정말 가끔씩 이렇게 연식 키로수에 비례해서 1,000만 원대가 가끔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매물은 아래에서 두 번째, 자, 11년에 15만 킬로 유지 중에 있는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 이게 14만 킬로는 금액대가 조금 더 저렴한데 사고가 거의 한 8건 이상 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량도요, 정말 아쉽게 유사고인데요. 주행상 전혀 문제되지 않기 때문에 준비를 했습니다. 자, 차량의 프로필 먼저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은 2011년도 9월 달에 등록했고요. 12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15만 5천 킬로 현재 유지 중에 있고요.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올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는 우측 휀다 한 곳 교환이고 우측 인사이드 패널 판금 적용이 돼서 아쉽게 유사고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벤츠 CLS 2세대 CLS 350 블루 이피션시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요, 자, 2천만 원 아래로 구입이 가능한 금액이고요. 1,799만 원. 1,799만 원에 차량 준비했고요. 1,000만 원대 CLS 상태 어떤지 외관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무래도 이제 연식 키로수가 있으니까 이제 V6 차량이잖아요. 자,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엔진룸 한번 열어봤고, 이제 우측 휀다 교환인데, 교환은 잘 하신 것 같아요. 뭐 색상이 이제 검정색이기 때문에 맞추기 힘든 컬러는 또 아니잖아요. 보시면 현재 엔진 소음 상태, 사실 이 차량도 제가 거의 15만 킬로, 18만 킬로, 20만 킬로 좀 많이 판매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이 엔진하고 미션 상태가 좀 괜찮더라고요. 차 자체가 그래서 한 20만, 30만까지 소모품만 잘 이 주행을 관리를 해주신다라고 하시면 주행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외관 색상은 검정색입니다. 그래서 이 전면부서부터 좀 보여주시면은 <clears throat> 아무래도 CLS는 일단 첫 번째 벤츠에서 나온 최고급 플래그십, 자, S클래스 아래 등급에 있는 거의 오너 드라이빙의 끝판왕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외관에서 나오는 퍼포먼스 디자인 정말 우수하고요. 자, V6 6기통의 가솔린 엔진에서 나오는 이 출력도 또한 좀 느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격이 정말 이 잔가율 신차 대비해서 거의 <laughs> 10%대 금액이기 때문에 정말 합리적인 금액대로 설정이 되어 있는 차종이고요. 자, 현재 헤드라이트 이렇게 보여주시면은요, 순정 LED 헤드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외관 헤드라이트 상태 아주 깔끔하네요. 아래쪽에 이렇게 안개등도 이렇게 문제없이 잘 나오고 있고. 자, 외관 색상은 블랙 색상입니다. 뭐 CLS는 화이트 블랙 둘 다 인기 차종이죠. 이렇게 내려오시면은 타이어 쪽 보여주세요. 타이어 쪽 보여주시면 휠도 이제 거의 뭐 기본형 휠 장착을 하는데, 이렇게 좀 고급 차량들은 차량 외관에 좀 걸맞는 아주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휠로 적용이 되어 있네요. 사이드 미러 쪽에도 이렇게 시그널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전반적으로 제가 지금 우측 외관 상태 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깔끔합니다. 외관 상태 아주 좋고요. 이렇게 후면부 쪽으로 와주세요. 자, 뭐 CLS는요, 이제 비교할 수 있는 매물대 같은 경우에는 뭐 A7 혹은 6 시리즈. 근데 6 시리즈는 일단 가격대가 일단 1,000만 원대가 나올 수 있는 모델들이 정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2천만 원, 3천만 원대 매물들이 많고, 또 출고를 또 많이 하진 않았어요. 국내에서. 그렇기 때문에 CLS랑 이제 아우디 A7 같은 경우에 매물이 많은데, A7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동급 대비해서 가격이 확실히 저렴합니다. 500만 원에서 대략 1,000만 원까지도 저렴해요.
뭐 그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물론 신차 할인도 좀 있을 거고 그만큼 인기가 또 조금 없다라는 거죠. 동급 대비해서 가격이 떨어지는 이유는 뭐 약간 비교 매물에서 가격이 떨어진다, 이렇게 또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나쁜 차량은 아닌데, 자, 후면부 쪽 디자인 보시면 디자인 참 너무 좋죠. 예, 참 디자인 섹시하고 좋고, 자, 트렁크 공간도 아주 좋고요. 안에 워셔액을 이렇게 좀 많이 사두셨네요. 트렁크 공간 상태는 좋고, 여기 CLS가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종종 이렇게 잘 작동이 안 되는 이 모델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제가 꽤 많이 봤거든요. 네, 요거는 문제없이 잘 작동되고, 자, 1,000만 원대로 봤을 때 요 정도 퀄리티면은요, 정말 괜찮습니다. 물론 사고 우측 휀다 있고 패널에 판금 들어갔지만 저 정도 판금 부분은 물론 아쉽게 유사고긴 하지만 주행하는 데는 전혀 큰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이 되는 정도의 사고입니다. 앞뒤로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잔량 한 30-40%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내 한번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에 실내 들어왔습니다. 실내 색상 전반적인 인테리어 컬러는 이제 블랙 색상이고요. 뭐 담배 냄새나 이런 부분 전혀 나지 않습니다. 실내 아주 깔끔하고요. 뭐 상단에 썬루프 들어가고, 핸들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우드 핸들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이제 도어 쪽 보여주시면, 자, 메모리 시트 1단, 2단, 3단 들어가고, 그리고 전동 시트. 자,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도어 락 잠금 장치 포함하고 있고, 윈도우 버튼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죠. 자, 왼쪽에는 오토 라이트 포함하고요. 사이드는 풋 브레이크, 자, 풋 브레이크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아래쪽에는 paddle shift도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 크루즈 컨트롤, 자, 핸들이 이제 우드 핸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단에는요, 차량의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시트 상태 한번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 정말 좋습니다. 예. CLS는 아무래도 좀 고급 차량이기 때문에 막 이렇게 편안하게 막 타는 차가 아니에요. 그래서 정말 좀 대부분 이 차량을 운행하셨던 분들이 차량 운행을 잘하는 차종이라고 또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단에는 이렇게 블랙박스하고 하이패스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지니맵으로 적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 엔진 스타트 버튼은 버튼식으로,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열선 통풍 다 들어갑니다. 예. 그 전방 센서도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오토 에어컨 버튼 들어가고요. 차키는 두 개, 예, 두 개 다 구비가 되어 있네요. 자, 차량 리프트 기능하고요. 주행 타입은 스포츠와 컴포트 타입, 네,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오랜만에 벤츠의 정말 고급스러운 차량 CLS 준비했는데요. 금액 자체 너무 좋죠. 예, 1,000만 원대, 1,000만 원 후반대 만날 수 있는 정말 저렴한 CLS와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벤츠 CLS 모델 함께 했고요. 자, 최종 판매 금액 1,799만 원, 1,799만 원에 판매 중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